안녕하세요 여러분, 옆집 김작가 김진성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처음으로 밖에 나와서 촬영을 해보고 있습니다. 하늘에 구름도 많지 않고 낙엽들도 너무 예쁘고 이런 날씨에 맞춰서 한 가지 제품을 알리익스프레스로 구매를 하게 되었고, 그 제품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바깥으로 검정 의상에 선글라스까지 끼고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K&F 컨셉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nano-X Pro라는 가변 ND 필터이고요. 제가 주문한 ND 값은 ND8에서 128까지 소화할 수 있는 그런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ND 필터 같은 경우에는 사용 목적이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광량이 너무 많은 낮에 촬영을 할 때, 사진도 그렇지만 영상에서 특히 제가 원하는 설정값이 예를 들어 f1.2, 1.4, 1.8, 2.8 라고 했을 때 S-Log2 같은 경우에 minimum ISO 값이 800부터거든요. 그렇게 하고 셔터 스피드 값을 50가량을 맞추게 되면은 과다 노출이 생겨서 화면이 전체적으로 하얗게 그냥 떠버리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조리개 값을 조여서 해결을 할 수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나 그리고 전문가 분들은 보통 ND 필터를 착용을 해서 그 상황을 보다 매끄럽게, 보다 시네마틱하게 바꿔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ND 필터를 사용하는 이유는 그런 사진들 인터넷에서 보셨을 것 같은데, 예를 들어 모든 바다가 얼어 있듯이 고요하게 굉장히 매끄럽게 파도가 치지 않는 모습으로 담고 싶은 장면이 있다고 했을 때 광량이 너무 많아서 F16 혹은 20, 22까지 조이고 ISO 값을 100으로 설정을 해도 셔터 스피드가 4000 혹은 8000에 걸려서 그 상황을 예쁘게 연출할 수 없을 때가 있어요. 광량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럴 때 사용하게 되는 것이 ND 필터입니다. ND 필터를 사용해서 저희가 선글라스를 쓰는 원리와 같이 광량을 차단시켜주는, 광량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촬영을 하게 되면은 예를 들어 F11이 보통 렌즈들에서 가장 해상력이 좋은 그런 조리개 값인데요.
그 값으로 하고 ISO 값을 100, 그리고 예를 들어 셔터 스피드를 최대한 느리게, 예를 들어 10초에서 20초 가량을 맞춰 놓고 촬영을 할 때 원하시는 이미지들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ND 2, 4, 8, 16, 32 그런 식으로 쭉 올라가서 ND 2000 단위까지 있는데, 그 말인 즉슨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보다 많은 광량을 줄여준다는 말입니다. 보통 저희가 시네마틱한 영상을 찍을 적에 24프레임으로 촬영을 하는데, 그때 적정 셔터 스피드는 48 혹은 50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 설정 값으로 촬영을 하게 되면은 광량이 너무 많은 곳에서는 과다 노출이 발생을 해요. 과다 노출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7R2에 2470을 물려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제가 ND 필터를 이미 장착을 해놨기 때문에 잠깐 빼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리개 값은 현재 2.8 고정이고요. 셔터 스피드는 50분의 1초, 그리고 S-Log2를 저는 사용을 하기 때문에 ISO 값은 최소값인 800입니다. 그렇게 설정을 하면은 보시는 것처럼 영상이 하얗게 다 날아가는, 과다 노출로 인해서 영상이 날아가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촬영을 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조리개 값을 조정을 해서 노출 값을 맞춰주는 방법도 있겠지만, 제가 원하는 장면이 제가 원하는 곳에 포커스는 맞고 그 뒤는 흐리게 하는 연출을 원할 때 다시 f2.8로 조정을 하고 과다 노출이 된 상태에서 앞에 ND 필터를 장착을 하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ND8로 설정을 하고 오후 4시경에 촬영을 하는 상황에서 하늘도 그렇고 빛에 반사된 빛이 투과되는 은행 이파리도 전부 다 노출이 맞아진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ND8에서는 보통 문제가 없지만 좀 저렴한 ND 필터들에서의 특징이 최대값으로 설정을 했을 때 X 패턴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런 문제점이 전혀 없습니다.
현재 ND 8로 설정을 하고 원하는 부분에만 포커스를 맞춰서 뒷배경이 흐려진 그런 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알리익스프레스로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가격은 8만원 가량이었습니다. 국내에서 구매를 하시면은 이거보다는 조금 비쌀 거예요. 그런데 조금 더 빨리 받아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구매를 하셔도 되고요. 2470 같은 경우에 82mm 필터 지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82mm 같은 경우에 대부분 한국에서 구매를 하면 10만원이 좀 넘는 제품이고요. 오후 4시보다도 광량이 더 많을 때 f1.4 혹은 f1.2 등등 에서 촬영을 하실 때도 충분히 활용 가능한 그런 가변 ND 필터입니다. 인터넷으로 보시면, 그리고 상점에 가시면, 카메라 상점에 가시면 많은 ND 필터들의 종류들이 있겠지만, 조금은 투자를 하셔서 화질 저하도 적고 컬러 캐스팅도 적고 그리고 가변 기능까지 있는 그런 ND 필터들을 구매를 하시면 영상이나 사진 촬영을 하실 때 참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다른 제품 혹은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